자, 저희가 이제 여기 채플실 교회당에 왔는데요. 일단 교목실, 저희 행정이 이루어진 교목실 먼저 가보겠습니다. 교목실은 더 한층 더 올라가서 저기 예배당, 저기 예배당 말고 여기 작은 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자, 이제 저희 예배당 채플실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채플실입니다. 네, 저번에 못 찍었던 저희 채플실입니다. 여기 이렇게 좌석 배치도도 나와 있고요. 여기 이렇게 <laughs> 한신을 떠날 때 예수님을 모시고 가라. 여기 표어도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이고 여기는 교목실로 내려가는 입구입니다. 그러면 자, 채플실로 들어가 볼게요. 채플실은 여기서 채플을 <laughs> 듣는 곳인데요. 여기 이렇게 좌석 많은 곳에 앉아가지고 저기 단상으로 채플을 듣습니다.
이제 이쪽 쭉 쭉 가가지고 저희 만호관 과 사무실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만호관 저희 과 사무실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진짜 학교가 학교가 너무 언덕에 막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저기 채플실, 저기 채플실 뒤로 하고 앞으로 쭉 가서 보면 저희 신학과, 신학부에 과 사무실이 있습니다. 바로 만호관인데요. 만호관 과 사무실로 가볼까요? 고고싱! 저기 멀리서부터 보이는 저 만호관 바로 저곳입니다. 채플실에서 그냥 쭉 내려오면 바로 저기예요. 여기는 교수님들이 계시는 곳인데요. 현관으로 가서 교수님들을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필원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교수실에 왔는데요. 교수님이 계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어, 어, 여기 앉아.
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 잘 지냈지?
<laughs> 네.
어, 반가워. 어, 어,
<laughs> 아니, 그 교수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신학대학장 이향명 교수입니다.
와! <laughs> 교수님, 그 저희 이제 제가 학교 브이로그를 지금 찍고 있는데요.
어, 어,
학교 올 친구들을 위해서 혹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번 부탁드려요.
음, 어, 어, 그래요.
네. 네.
여러분들, 어, 입학을 축하하고, 어, 진심으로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어, 앞으로 여러분들의 앞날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 어, 신학대학에서 여러분들의, 어, 꿈을 펼치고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는 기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와! <laughs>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어, 어, 그래요.
<laughs> 네.
수고해.
네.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학대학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학부장을 맡고 있는 이영미 교수고요. 여러분과 함께 구약 수업을 통해서 자주 만날 거예요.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대학생이 되었어요. 대학생, 대학이라고 하는 곳은 큰 학교, 여러분들의 꿈을 크게 펼쳐나가는 그러한 어, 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같이 어, 대면 수업을 할 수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비대면 수업이라도 여러분들의 꿈이 뭔지 찾아나가고 그리고 그것을 발전시키는 한 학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성서인문에서 아마 만날 거예요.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의 톡톡 튀는 창의적 모습 기대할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필원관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도서관으로 가볼게요. 도서관이 필원관이 엄청 가깝습니다. 아, 도서관 가는 길도 진짜 이뻐요. 이렇게. <laughs> 보면 이렇게 출구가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로 내려가서 로비로 가볼게요. 여기가 도서관 로비입니다. 어? 얘들아, 여기서 뭐해? 야, 대박. 나 지금 학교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학과 생활 재밌는 거 있잖아. 재밌는 활동 그런 거 알려주라.
학과 생활이라고 하면은 학회도 있고 폐도 있지.
맞아. 아, 그렇네. 그럼 학교 폐 소개해주라.
서로 친목을 다지면서 공부할 수 있는 학회는 총 여섯 개가 있어. 먼저 구약을 함께 공부하고 나누는 구약학회와 마찬가지로 신약을 공부하는 학회의 중심, 신약학회가 있어. 민중의 신학을 공부하는 민중신학회와 선교신학을 공부하는 선교신학회, 기독교 교육을 공부하는 기독교 교육학회, 그리고 환경을 위한 신학을 공부하는 생태신학이 있어.
어, 그리고 폐는 일단 폐가 뭔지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독재 시절에 이제 자유를 위해 투쟁을 하면서 민중들과 이제 노래로 함께 했던 그 폐라고 할 수 있는데 폐는 총 우리 학교는 총 네 개가 있어. 어, 노래패, 악기패, 그리고 마임패, 그리고 통패가 있어.
아, 정말? 와, 야, 진짜 대박이다. 고마워, 얘들아, 설명해줘서.
네, 안녕.
네, 잘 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 맛집입니다. 그럼 달보드레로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얘들아, 안녕. <laughs> 저 사장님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어, 얘들아, 여기서 뭐해?
네,
근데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나와도 돼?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이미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뭐해?
시간표 짜고 있었어요.
아, 진짜?
그럼, 그럼 너희 일 학년들이 꼭 들어야 되는 필수 과목 뭔지 알아?
네, 알죠.
네.
그러면 설명해줘.
일 학년 전공 필수는 신앙수련회, 채플, 교회봉사가 있는데 그중에서 특히 채플은 저희 신학대학 채플로 신청을 꼭 해야 돼요.
또 교양 필수로는 일 학기 때 대학생활 길잡이, 성서 입문, 독서와 토론이 있고 이 학기에는 신학 입문, 글쓰기 기초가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영어 일, 이가 일 학기, 이 학기 둘 다 있으니까 그걸 유념하고요.
그럼 너희 시간표는 어떻게 짜고 있어?
아, 그게 저희가 지금 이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들어야 하는 개론들이랑 몇 가지 수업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배분해서 들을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게 여덟 개 개론이랑 신학, 성서, 헬라 문법, 그리고 신학 영어, 그리고 어, 히브리어 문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배분해서 넣어야 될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그래? 그럼 제팔십일 대 아우름 학생의 인스타나 한신이로 물어보면 정말 친절하게 잘 대답해줄 거야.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저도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봐야겠어요.
그
오늘 학교 브이로그를 다 마쳤는데요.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아, 잠깐만. <laughs> 다 까먹었어.
독서와 토론, 신앙수련회가
서로 친목을 다지면서 공부할 수 있는 학회는 <laughs> 서로 친목을 다지면서 공부할 수 있는 학회는. <laughs>